할렐루야. 주영광교회 하나님의 심부름꾼 최용오 전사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세상 모든 가정이, 세상 모든 가족이, 세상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말씀대로 잘 순종하여 하나님으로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군사훈련 갑니다. 함께 부릅니다. 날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 새 생명 허락하신 주님 찬양, 세상을 변화시킬 주님께 감사, 날 통해 이루실 일 놀라와 십자가 못 박히신 그 주님, 나보다 날 더 사랑하는 주님, 내 죄 때문에 십자가 지셨네. 세상 권세 이기고 승천했네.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여호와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백성을 그리스도의 군사로 훈련시켜라. 그리스도의 군사는 말씀의 검을 가진 자이다. 말씀의 검을 가진 자는 하나님의 입이 되는 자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누구와 싸우는 것보다 사람을 살리는 사람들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세상의 무기들과 달리 하나님의 말씀이 곧 무기이다. 이 무기는 죽이는 것보다 살리는 데 목적이 있다. 하나님은 이 무기를 통해 온 인류를 구원하기를 원하신다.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서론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사야서 서론, 이제부터는 이사야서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시편 72편까지 하고 나서 하나님이 이사야서를 시작하도록 말씀하시는 거죠. 이사야서를 통해서 나의 구원의 계획을 열어가겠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시편을 하던 것처럼 한 장씩 하기 바란다. 그래서 이사야서를 시작하면서 기대했냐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인류를 구원할 나의 계획이 여기 있다. 어떻게요? 차근차근 알게 될 것이다. 하나님 앞에 질문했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자, 내가 열어가리라. 너는 오직 순종, 내가 이끄는 대로 따라오면 된다. 그러면 점점 더 보이게 될 것이다. 자, 하나님은 이사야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열어가시겠다라는 겁니다. 이사야서 가운데 인류를 구원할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하나하나 열어가시겠다라는 것이고, 너는 오직 순종, 내가 이끄는 대로 따라오면 된다. 그러면 점점 더 보이게 될 것이다. 자, 하나님 앞에 순종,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은 살 길이고 보장된 삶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말씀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이 계획하신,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하나님이 뜻하시는 그 모든 계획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역사를 볼 수가 있고, 하나님의 그 힘과 능력을 경험할 수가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 삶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하나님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순종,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뜻을 따라 순종 그 이상의 것을 생각해서도 안 되고 그 이상의 것을 하려고 해서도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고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릴 수 있는 특권 중에 특권이라는 사실들을 모두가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어서 이사야서를 통해서 이사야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의 아들 이사야, 나의 구원을 외친 사랑하는 나의 아들. 그의 외침은 곧 나의 외침이었다. 그의 입은 곧 나의 입이었다. 그가 있는 곳에 내가 있었다. 그가 있어서 내가 행복했다. 그가 있어서 내가 기뻤다. 나의 구원의 노래를 한없이 외쳤던 나의 아들, 나의 사랑하는 자였다. 이제 그 노래가 너를 통해 불려지리라. 구원의 노래를. 자, 이사야가 누굽니까? 선지자이죠. 자, 선지자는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들려주고 깨달아 알게 해주는 대로 어떻게 해요? 예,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향해서 담대히 외치고 전하고 알리는 자이죠. 더하지도 말고 빼서도 안 되고 있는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전달자로. 그래서 그 외침은 곧 구원의 노래가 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과 마음과 뜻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담대하게 외치고 전하고 알리는 거죠. 그래서 이사야가 그렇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그 이사야, 그 이사야는 하나님의 구원을 외친 사랑하는 하나님의 아들. 그의 외침은 곧 누구의 외침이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외침이었다라는 거예요. 그의 입은 곧 누구의 입이에요? 하나님의 입이었다라는 것이고, 그가 있는 곳에 누가? 하나님이 계셨다라는 거예요. 그가 있어서 내가 행복했다. 누가 행복? 이사야가 있어서 하나님이 행복했다라고 그러는 거고, 그가 있어서 하나님이 기뻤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노래를 한없이 외쳤던 나의 아들, 나의 사랑하는 자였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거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의 금을 가지고 외치고 전하고 알리는 것은 곧 누구의 입이 되어서, 하나님의 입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 가운데 담대히 외치고 전하고 알리는 거죠. 그래서 그 이사야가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그렇게 외치고 전하고 알림으로써 하나님은 너무너무 행복했다라는 겁니다. 그가 있어서 너무 기뻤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살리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원의 노래를 마음껏 외치고 전하고 알릴 수 있어서 너무나도 행복하고 기뻤다라는 거죠.
오늘 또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백성들을 그리스도의 군사로 훈련시켜라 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군사는 말씀의 검을 가진 자, 하나님의 입이 되어 있는 자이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그 말씀, 생명의 말씀, 세상을 살리고 온 인류, 온 열방을 살리고 구원할 하나님의 그 생명의 말씀을 들은 대로 있는 그대로 외치고 전하고 알릴 때 그 선포되어지는 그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온 인류, 온 세상, 온 열방을 살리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이 보여주시게 되는 거죠. 여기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원대하신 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군사가 하나님의 말씀의 검을 가진 그리스도의 군사요, 그리스도의 용사요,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으로서 이사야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외치고 전하고 알리는 구원의 노래를 마음껏 부를 수 있는, 불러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소망이 되고 하나님이 너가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기뻤다 라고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그리스도의 군사요 용사요 충성된 일꾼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생명의 말씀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사야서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죠. 인류를 구원하고 온 세상, 온 열방을 살리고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그 계획을 알리시고 보여주셔서 보여주시는 대로 또 알려주시는 대로 우리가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직 순종하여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의 영광을 모든 이들이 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으로 기뻐하며 감사하며 아름답고 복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